안녕하세요. Mobility Hi-Story 백 강 온라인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선시대 사람들의 모빌리티를 강의하게 될 한국사를 전공한 신재훈이라고 합니다. 예, 이번 강의는 어, 조선시대 사람들 중에서도 양반들의 유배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반들은 잘 알려진 대로 조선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지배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들은 어, 왕이나 일반민에 비해서는 상당히 자유로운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도 어, 역시 본관을 가지고 있고 집성촌에 세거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경제력과 자신의 정착지가 같다는 점에서 어, 이동과 이주에는 상당한 제약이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 이들이 원하는 이동이 아닌 유배는 어, 원치 않는 뜻밖의 이주였기 때문에 굉장히 어, 이들에게는 예외적인 일이었고, 또한 형벌로서 유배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이들의 이동에서 보이는 여러 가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어, 모빌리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에서는 양반의 유배형과 유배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반들에게 유배가 갖는 의미는 매우 두려운 것이었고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양반들은 향촌사회에서의 명예를 가지고 어, 자신의 재력을 늘리고 또 그 제자를 키우고 학파를 만드는 등의 활동을 했기 때문에 유배를 간다는 것은 굉장히 두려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와 같은 유배형이 갖는 의미가 어, 법적으로는 어떠했고 그 종류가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유배형 하면 그냥 먼 거리로 이동하는 것이라는 점에서 그렇게 크게 뭐 심하지 않은 형벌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대명률에 근거한 오형 중에서도 사형 바로 밑에 있는 준사형에 해당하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국왕이 유, 유배를 보낼 때는 어, 죽을 때까지 돌아오지 말라는 식의 어, 엄명을 내리는 그런 형벌이라고 할 수 있어서 매우 어, 심각한 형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오형은 장형과 태형은 어, 매를 맞는 형벌이고, 유형과 도형은 멀리 쫓겨나거나 멀리 쫓겨나서 노역을 하는 형벌이고, 사형은 잘 알려져 있다시피 목을 메어서 죽게 한다거나 사약을 준다거나 아니면 이제 가장 처참한 형벌인 거열형과 같이 사지를 찢어 죽이는 형벌까지 포함하는 이 대명률에 근거한 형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형도 이 사형 못지않게 굉장히 가혹한 형벌이라는 점은 보통 장형을 맞고 굉장히 무거운 칼을 쓰고 걸어서 천리가 넘는 먼 거리를 이동해야 됐기 때문에 가는 길에 장독이 올라서 죽는다던가 가혹한 형벌의 후유증으로 죽는다는, 죽는 등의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유배를 가는 길에 죽고 유배지에서 죽기도 하고 또 어, 국왕이 은밀히 이제 검객을 보내서 죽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공포를 수반한 형벌이 바로 유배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유배형은 상당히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보통은 쫓아낸다, 멀리 적소에 금고시킨다, 또 어, 먼 곳으로 이동시킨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배, 적, 방, 찬, 사라고 하는 어, 형벌로 분류가 됩니다. 어, 특히 이제 장 백 대를 때리고 유 이천 리, 유 이천오백 리, 유 삼천 리의 삼 등급으로 구분하였는데, 어, 관료들에게는 어, 죄가 가벼울 때는 부처를 명하고 중도부처 같은 형벌이 바로 부처입니다. 어, 죄가 무거울 경우에는 정배나 안치의 형벌을 명했습니다. 정배는 먼 곳에 유배시켜라. 그리고 안치는 먼 곳에 금고시켜라 라는 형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중에 가장 가혹한 형벌이 절도정배 혹은 위리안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리안치가 바로 이 그림에 나오는 형벌인데요. 이렇게 보면 그렇게 가혹한가 싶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것은 약간 관념적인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는 가시덤불로 빽빽하게 그 초가집을 둘러싸게 해서 한 발자국도 못 나오게 하는 그런 형벌이었고, 사실 그냥 앉아있으면 괜찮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굉장히 답답하고 또 엄청나게 삼엄한 경계를 서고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가장 잔혹한 유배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 뭐 노론의 거두였던 송시열이라든가 추사체를 만들었던 김정희라든가 어, 단종복위를 도모했던 금성대군 등이 이 위리안치형에 처해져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유배 생활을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강의에서 알아볼 유배형은 뭐 너무 다양한 유배형이 많지만 가장 험악한 유배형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정배 그리고 안치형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할 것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배형은 대명률에 근거하면 유 삼천리, 유 이천오백리, 유 이천리가 됩니다. 그런데 중국은 땅덩어리가 넓어서 삼천리가, 삼천리가 가능하지만 사실 한반도는 이천리도 어렵기 때문에 이것은 관념적인 숫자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태종이 어, 나름대로 조선의 실정에 맞게 유제수속법이라고 해서 천육백팔십 리, 천이백삼십 리, 천육십오 리로 어, 수치를 맞췄습니다. 그 수치를 맞춰서 주요 배소를 뭐 경상도, 전라도, 평안도, 함길도의 해안가, 그리고 뭐 이렇게 먼 거리에 있는, 나름대로 먼 거리에 있는 곳을 이렇게 선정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유배지는 주로 북변에 있는 함경도라든지 뭐 평안도라든지 그 남쪽에 있는 경상도, 전라도, 또 가장 험악하다고 할 수 있는 멀리 떨어져 있는 섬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clears throat> 유배형은 그러면 언제 한국에서 시작이 되었고 이 형벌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대체로 유배형은 사형을 시키기에는 너무 가혹하다고 하여서 정치적인 부담이 있을 때 왕족이나 고위 관직자들을 유배형에 보내는 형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고려시대까지는 주로 왕족에게 부과하는 형벌이었는데요. 이게 고려 말부터 이제 정치범, 특히 조선의 개국에 반대했던 뭐 최영이라든지 이인임과 같은 권문세족들을 정치범이라고 해서 추방하는 형벌로 점차 사용하기 시작했고, 조선이 개국된 후에는 양반들, 고위 관료직들에게 이 유배형을 부과하기 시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먼저 삼국시대의 유배인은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공식적으로는 신라시대 법흥왕 혹은 백제시대에 유배형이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고, 어, 유명한 인물 중에는 구전이긴 하지만 선화공주, 어, 서동이 어, 마로 꼬셨다고 하는 선화공주가 유배형을 받았다라는 얘기가 전하고, 또 공식적인 기록으로는 고구려 연개소문의 아들인 연남건이 유배형을 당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후에 이제 고려시대에는 이 유배를 상당히 많이 보내게 되는데, 특히 무신정권을 전후해서 역모 사건이 있을 때 이 유배를 받는 왕족과 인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유명한 인물로 바로 이자겸이 있습니다. 이자겸의 난을 일으켜서 실패하게 되었는데, 이 이자겸이 굉장히 최고의 외척이었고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었기 때문에 차마 사형에 처하지 못하고 유배를 보내게 됩니다. 이때 영광 법성포에 보내게 되는데요. 영광 법성포는 뭐가 유명하죠? 네, 바로 굴비가 유명합니다. 이때 이자겸이 영광의 유배지에서 굴비를 임금에게 바치면서 정치적인 재기를 도모하였는데, 이 굴비의 뜻이 굴하지 않겠다라는 뜻을 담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이제 최고의 외척도 이렇게 유배형을 보내는 게 바로 고려시대의 어, 유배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한 명의 인물은 바로 왕입니다. 이 사람은 의종이라고 하는데요. 무신정권 때 폐위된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의종은 보현원을 행차하면서 무신들에게 굉장히 소홀하게 했다가 바로 이 보현원에서 무신들이 문신들을 전부 죽여버리고 의종을 폐위시키는 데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의종은 당연히 폐위가 됐고, 그 다음에 이 당시에 굉장히 먼 거리에 있는 거제도까지 유배를 보내버립니다. 그런데도 계속 복위운동이 일어나고 김보당 같은 사람이 이제 의종을 왕위에 다시 앉히려고 하니까 이제 다시 경주로 유배지를 바꿉니다. 어, 좀 더 가까운 곳으로 올라왔다 싶었는데 이것은 바로 경주의 무신으로 유명한 이의방이 어, 의종을 죽이는 계기가 됩니다. 네, 이처럼 어, 고려시대에는 왕, 유력한 왕족들이 정치적으로 패배했을 때 처벌받게 되는 그런 형벌이 됐고, 이, 그래서 정치범 추방형이라고 하는 그런 성격을 갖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려 후기에 이르면 권력투쟁에서 패배하는 최영이라든지 조민수라든지 이색과 같은 인물들이 어, 추방을 당하는 유배형에 처해지는데, 이때는 특기할 만한 것이 자신이 갖고 있는 연고지로 그나마 추방을 했다는 점입니다. 물론 최영과 같은 경우는 유배형을 보냈다가 사형을 시키게 되는데, 이들에게 어느 정도 대접을 해주면서 또 이들을 효과적으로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위해서 유배형에 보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은 음, 권문세족과 뭐 신진사류의 정쟁이라든지 또 원간섭기라든지 뭐 무신정권 이후에 어지러워진 정치적 행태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정치범들이 많이 발생하자 이 정치범들을 뭐 사형시키거나 장형으로 다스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다양한 유배형을 만들어서 유배지로 보내는 그런 형벌로 점점 발전하게 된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반들이 조선시대에 들어서 어, 유배를 가는 길은 어땠고, 유배를 갔을 때 그 처우가 대체로 어땠고, 또 그 대접이 어땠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유배 노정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백 대의 장형을 맡고 먼 거리의 유배길을 걸어서 가야 했는데요. 물론 가끔은 이제 수레를 타고 가기도 하고, 뭐 장형을 노비가 대신 맞아준다든지 돈을 내고 맞게 한다든지라고 하는 뭐 그런 속량이 가능한 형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제 자신의 근거지를 모두 빼앗기고 정치적으로 패배한 상태에서 전혀 알 수 없는 땅으로 멀리 이동한다는 점은 굉장히 서글프고 굉장히 힘들었다고 할 수 있는데, 이때 가족들을 대동하거나 노비들을 대동, 대동할 어, 자유는 어느 정도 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원들의 압송에 의해서 아주 먼 거리를 뭐 험악하고 힘들게 걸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겨, 겨우 이제 유배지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 유배지에 도착을 하면 관원들이 그 지역 수령이나 향리들에게 인수인계를 하게 됩니다. 그 인수인계를 받, 받은 이제 관원들이 보수주인이라고 해서 그 유배지의 적소라고 하는 가옥을 이제 제공하는 사람을 소개해 줍니다. 이때 원래는 유력자, 지방의 유력자에게 보수주인을 맡긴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아까도 보았지만 유배지라고 하는 곳이 굉장히 먼 거리에 있는 섬이나 해안가 혹은 북변에 있는 오랑캐들이 침범하는 산악지대이기 때문에 여기에 유력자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변히 먹고 살기도 힘든 사람들이 보통은 보수주인으로 억지로 떠맡게 되어서 결국에는 환영받지 못하는 불청객이 되는 것이 유배인들의 숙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거주지를 제공받은 유배인들은 어, 거기서 밥도 받아 먹어야 되고 뭐 생활을 해야 되는 물품도 받아야 되는데, 보통은 지방 관청에서 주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도 하지 않고 그 보수 주인에게도 주인에게 이것까지도 맡겨버리는 상황이어서 어, 매우 빈곤하게 살거나 아니면 본가에서 보내주는 음식으로 겨우 근근히 살거나 어떨 때는 구걸을 하기도 할 정도로 아주 힘겨운 유배 생활을 이어나갈 수밖에 없었다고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배인들에 대한 그 감시나 감호는 굉장히 철저해서 매일 아침마다 관청에 나가서 신고를 해야 되고, 도망을 가거나 도망을 갈 낌새가 보인다 싶으면은 어, 죽여버리거나 뭐 가혹하게 처벌해도 되는 그런 불행한 처지에 어, 처한 것이 바로 유배인의 운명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조선시대 왕족들은 주로 어디로 유배를 갔을까가 궁금해질 수 있는데요. 어, 보통 이제 섬들이 많이 있어서 섬들에 많이 유배를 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선 초기에는 유배를 보낼 만한 섬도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유명한 섬이 이제 강화도 혹은 완도, 거제도 뭐 이런 섬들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강화도는 왕족들이 주로 유배를 가는 섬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산군, 광해군, 영창대군 같은 이제 폐위된 왕이라든지 이제 국왕에 의해서 숙청당한 운명의 왕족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 강화도에 가게 되었는데, 이것은 배려하는 측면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가까이에 두고 제대로 감시하겠다라는 측면이 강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보내는 와중에도 감시가 안 되고 통제가 안 되는 먼 곳으로는 보내지 않고 나름대로 통제력이 미치는 그런 섬이라든지 그런 북변이라든지 이런 곳으로 보냈다는 점에서 굉장히 꼼꼼한 이런 관리 실태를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가장 이제 많이 선정된 곳은 아까 말했던 절도, 먼 거리에 있는 섬, 그리고 이제 제주도와 같은 섬은 제일 큰 섬이고 행정력이 미치는 섬이 되어서 조선 중후기에는 가장 많은 유배인들이 가는 유배인의 섬이라는 별명을 얻을 수 있을 정도로 어, 제주, 제주도가 선정되기도 하고, 이 섬은 바로 흑산도인데요. 흑산도는 가장 두려운 섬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목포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 가야 되는 먼 거리의 섬이고, 그리고 이름 자체가 멀리서 보면 까맣게 보인다고 해서 흑산도고, 그래서 이제 정약전이 흑산도에서 자산어보를 썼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 자산어보는 자자가 거물 현자를 잘못 봐서 현산어보인데 자산어보라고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다는 점에서 바로 이 흑산도가 그 정도로 멀리서 보면 검게 보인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섬에는 어, 양반들이 유배를 갈 때 풍랑과 파도, 해난사고를 굉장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었고, 또 섬에 대한 막연한 공포, 그리고 삭막한 인심, 더군다나 풍토병, 그리고 뭐 독충과 독사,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조선 초중기까지만 해도 섬으로 유배 가면 거의 죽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두려움이었다라고 합니다. 뭐 이러한 점들은 사실 조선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나폴레옹도 엘바섬이라든지 세인트 헬레나 섬으로 유배를 갔었던 점을 비춰보면 이게 전 세계적으로도 섬이란 곳은 굉장히 두려운 공간이었음을 시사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 섬보다 더 두려운 지역은 삼수갑산이라고 하는 북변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삼수는 현재 함경남도의 압록강과 맞닿아 있는 한반도에서 가장 추운 지역이고, 갑산은 개마고원의 중심에 있는 어, 그 일, 일교차가, 아, 영교차가 거의 뭐 삼십 도, 사십 도에 이르는 굉장히 척박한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쪽은 강과 산에 둘러싸여 있고 한쪽은 산에 겹겹이 둘러싸여서 어, 절대로 가면 돌아올 수 없는 땅, 불귀의 땅이라고 하는 별칭을 얻고 있어서 어, 뭐 현대인들도 삼수갑산에 가더라도 이걸 못하겠냐라는 말을 할 정도의 이제 용어가 될 정도로 악명 높은 땅이 바로 삼수갑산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삼수갑산과 같은 북변 지역은 조선 초중기까지는 어느 정도 유배지로 많이 활용이 되다가 어, 오랑캐들이 침입한다든지 또 이제 어, 그 감시가 어려워진다라든지 이런 점으로 인해서 나중에는 남쪽 지방, 해안가, 그리고 섬이 많이 이용되는 정황들이 포착이 됩니다. 한편 이 가장 가혹한 유배지로 알려진 곳은 그 중에서도 흑산도라고 할 수 있고, 이 흑산도는 신하들끼리도 말할 때 험난한 바다와 악독한 장기, 이거는 풍토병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정배지보다 가장 심하다라고 기록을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흑산도는 가능하면 국왕이 잘 보내지 않는 섬이었고, 신하들도 흑산도로 보내라고 하면 너무 가혹하다라고 하면서 약간은 만류할 정도로 굉장히 험한 곳이었는데, 가장 대표적인 유배인은 아까 말씀드렸던 정약용의 형인 정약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약전은 어, 죽을 때까지 굉장히 평화롭게 잘 살았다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가장 유명한 섬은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뭐 송시열이 유배를 가기도 했고, 김정희가 구 년 동안 유배살이를 하면서 이제 많은 작품을 남기기도 했는데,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세한도입니다. 김정희가 자신을 유배지에서 도와준 이상적에게, 제자인 이상적에게 주기 위해서 그려준 세한도인데, 어, 자신의 유배 생활의 고통과 아픔을 어, 이 작품에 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강의에는 어, 이 대표적인 유배지에서 양반들이 어떤 생활을 했고, 또 자신의 어떤 모습을 발견하고, 또 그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적으로 변화했는지, 뭐 그리고 어떤 일들을 해나갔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